샬롬 할렐루야. 로마서 팔 장 십이에서 십육 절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제목은 성령의 음성 주관 인도. 성령의 음성을 듣고 주관을 받아 인도받는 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범사에 형통하고 어떤 길이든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으로 다양한 상황들을 만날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까, 어떤 길이 형통한 길일까 고민하게 되지요. 이럴 때마다 정확한 답을 얻는다면 얼마나 시원하겠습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어렵지 않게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말씀한 대로 보혜사 성령이 가르쳐 주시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교통한다는 말에는 소식이나 정보를 주고받는다. 교통한다는 말에는 관계를 맺는다. 교통한다는 말에는 사귄다 라는 뜻이 있지요. 가정에서 아버지와 자녀들이 교통하는 것이 당연하듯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은 또한 당연하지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특별한 사람들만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교통한다고 하면 이상하게 생각하기도 하지요. 물론 교통하는 방식에 따라 특별한 사람에게만 허락되는 경우도 있지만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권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에서 십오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하였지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른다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하면 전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돌아가신 줄만 알았던 아버지를 만난 후에도 아버지와 교류가 전혀 없다면 그전과 별반 다를 것이 없지요. 마찬가지로 아버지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으면 옛 습관대로 범사에 자기 생각을 쫓습니다. 여전히 자기 한계 안에서 살게 되지요. 예를 들어 사업을 해도 자기 노하우와 능력 안에서 함으로 그 이상의 큰 이윤을 남기기 어렵습니다. 사람의 능력 밖의 일에 대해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지요. 앞일을 꿰뚫어 볼 수 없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재앙을 만나거나 악한 사람의 궤계에 속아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 안에서 풍성한 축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대로 행하기만 하면 설령 재앙이 온다 해도 능히 피할 수 있고 축복받는 길을 알아 그 길로만 갈 수가 있지요. 일터뿐 아니라 가정도 항상 평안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룰 때는 더더구나 하나님과 교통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적인 것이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이 내는 열매와 교통하지 못하는 사람이 내는 열매는 하늘과 땅 차이이지요. 예를 들어 가정의 성도의 가정을 심방할 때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은 그 가정에 합당한 말씀을 주관받습니다. 주관받은 말씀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요. 반면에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알고 있는 상황에 맞춰 말씀을 생각해 냅니다. 가령 이 집은 부부 사이가 안 좋으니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전해야겠다 하고 자기 생각 속에서 말씀을 전하지요. 그러나 이렇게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전한다고 해서 서로 미워하던 부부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근본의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가정에 정말 필요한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지요. 하나님만이 정확히 아시기에 하나님과 교통하여 그 말씀을 주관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관받은 말씀을 증거하면 말씀의 권세가 따릅니다. 영혼들에게 통회 자복의 은혜가 임하고 심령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지요. 심령이 변화되어 영혼이 잘되어 가면 축복도 임합니다. 이렇게 영으로 심방해야 많은 양떼가 튼튼해지고 맡은 교구나 선교회가 부흥합니다. 물론 하나님과 교통하지 못하는 사람도 양떼를 좋은 말로 위로하고 육으로 잘해 주어서 영혼을 갈무리하기, 갈무리하기도 합니다. 잠시 부흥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렇게 육으로 갈무리한 영혼들은 어떤 시험을 당하면 마치 비바람에 썩은 과일이 떨어지듯 우수수 떨어져 나갑니다. 혹은 자신에게 잘해주던 일꾼이 다른 곳으로 옮겨가면 신앙이 미지근해지지요. 이는 참 믿음을 심어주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육적으로 사명을 감당하면 아무 상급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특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주의 종이나 일꾼이라면 반드시 하나님과 교통해야 하며 하나님과 교통하기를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성경을 보아도 믿음의 선진들은 한결같이 하나님과 밝히 교통하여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것을 알 수가 있지요. 특히 다윗은 항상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팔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다윗이 하나님과 교통하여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 차도록 몰려왔습니다. 이때 다윗은 무작정 나가 싸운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여쭈었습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올라가라. 내가 단정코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라 하고 답하셨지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올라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쳤습니다. 다윗은 이전에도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성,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었습니다. 또 다양한 전쟁 경험이 있었지요. 더구나 이제는 군대 장관도 아니고 유다의 한 지파의 머리도 아닌 온 이스라엘 족속의 왕으로 등극했습니다. 얼마든지 당당하게 전장으로 나가 블레셋 군대와 맞서 싸울 수 있지요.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여쭈었고 그 결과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또다시 블레셋 군대가 같은 장소로 몰려왔습니다. 이전과 같은 장소이고 싸워본 지 얼마 안 된 상대이니 그냥 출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번에도 하나님께 여쭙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올라가지 말고 저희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동작하라. 그때 여호와가 네 앞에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고 세세하게 전술을 일러 주셨지요. 순종한 다윗은 이번에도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다윗은 이 전쟁에서만, 이 전투에서만 이렇게 행한 것이 아니라 범사에 이 일은 어떻게 될까요? 이번에는 제가 어떻게 할까요? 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이렇게 행할 때마다 형통한 길로 갈 수가 있었지요. 그래서 설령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에 거할지라도 다윗에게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우리도 범사에 하나님과 교통하여 하나님께 인도받으면 무슨 일이든 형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어느 책략가보다 지혜로우시고 이 세상 어떤 권세자보다 능력이 크시지요. 또한 섬세하시고 자상하십니다. 범사에 이런 하나님께 인도받기를 간절히 사모하셔야 되겠지요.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주관 인도를 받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법의 하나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음성은 어떻게 들리는지, 주관은 어떻게 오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법들에 대해 살펴봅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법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이나 주님의 음성, 천사의 음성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이나 모세, 사무엘 선지자가 자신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대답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심하는 체험을 했지요. 사도 요한은 계시록을 기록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이 많은 물소리와 같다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동정녀 마리아가 성령으로 예수님을 잉태할 때는 직접 천사가 천사를 만나 천사의 음성을 들었지요. 그 밖에도 성경 곳곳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의 음성을 듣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런 하나님의 음성이나 주님의 음성, 천사의 음성은 성령의 음성과 어떻게 다를까요?
이런 음성들은 외부로부터 들려오지만 성령의 음성은 각 사람의 마음 안에서 들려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음성을 들었다면 그것을 잘 분별하셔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악한 영의 역사를 받으면서 하나님 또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귀에 대고 소곤소곤 말씀하셨다고 말하는 사람도 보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이렇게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성령의 음성을 듣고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혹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정확한 표현이 아니지요. 하나님과 교통하는 경우 중 하나님의 음성이나 주님의 음성, 천사의 음성을 듣는 것은 성도들이 일반적으로 체험하는 경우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합당한 사람에게 때를 쫓아 들려주시는 것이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음성이나 주님의 음성이 외부에서 들려오는 것이라면 성령의 음성은 우리 마음 안에서 들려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말씀한 대로 성령은 우리 마음을 성전 삼아 마음 안에 거하심으로 음성도 우리 마음 안에서 들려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은 어떤 뚜렷한 소리로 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렁차고 청아한 말소리가 들린다든지 하는 것이 아니지요. 그러나 정확하게 들을 수만 있다면 성령의 음성처럼 섬세하고 확실한 음성도 없습니다. 길을 가다가 순간적으로 그런 선택을 하면 정반대 방향으로 가기도 하고 전혀 엉뚱한 곳에 이르기도 합니다. 원래 가려던 곳은 다시 찾아가려면 시간과 수고가 더 들지요. 하나님의 자녀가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면 이와 비슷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이 길이 분명 맞는 것 같은데 막상 가보면 아니고 지난번에도 잘 되었으니 이렇게 하면 또 잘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기도 하지요. 반면에 순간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범사에 형통하고 어떤 길이든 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주관 인도받아서 항상 평탄한 길로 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저는 성령의 음성, 이제 주님의 음성으로 이제 들려지죠. 이렇게 길을 가다가 하늘을 이렇게 이끌려요. 눈이 이끌려서 이렇게 봐요. 이제 해가 이제 찍으라고 해서 막 빛을 막 발하세요. 그럼 이제 가던 걸음 멈추고 핸드폰 카메라로 해를 찍어요. 찍을 당시는 이제 몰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카톡에 올리고 나서 이렇게 보면 거기에서 주님께서, 아버지께서 저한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그 형상에 있어요. 해의 형상이든 구름의 형상이든. 그래서 그 형상을 보고 기도할 때는 그 형상이 확연하게 떠올려져요. 그러면서 아버지 하나님과 주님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지요. 음, 어, 그저께였어요. 이제 해를 찍었는데 해에서 빛이 두 개가 너무 찬란한 빛이 이렇게 맞절하는 식으로 그게 있어요. 그것은 우리가 칠 년 혼인잔치, 칠 년 혼인잔치에 가면 영원히 잊지 못할 광경이 벌려, 벌어집니다. 영원히 잊지 못해요. 그 순간 생각하면은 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는 듯이 그래요. 그 순간을 믿음의 선진들하고 주님의 열두 제자 다 기대하고 있어요. 그 모습은 무엇이냐면 다이아몬드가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둘이가 딱 맞댔어요. 딱 부딪혔어요. 그때 발하는 빛을 생각을 해보세요. 그와 같아요. 그 해에서 위에서 다이아몬드 이제 비유를 드는 겁니다. 다이아몬드라고. 다이아몬드와 다이아몬드가 서로가 맞댔어요. 그리고 쨍 하면서 빛이 팍 발하는 그 모습, 그 황홀한 모습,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이제 알려주셨죠. 너무 휘황찬란, 휘황찬란입니다. 그래서 칠 년 혼인잔치, 하나님께서 이제 다 준비하시지만, 이벤트 준비하시지만 그 중에 일부분을 저한테 이제 해를 찍으라면서 보여주셨지요. 너무 황홀합니다. 아멘.